이제 삼 등급 목표인 주제와 이 등급 목표 순서 문제, 어휘 문제를 해결하고 일 등급 빈칸 문제야. 삼십 번 어휘 문제는 샘 수업에선 빈칸 문제로 포함시켜. 빈칸은 세 단계로 푼다. 첫째, 빈칸을 제외한 부분의 정보 찾기. 자, information blinded에 밑줄 쳐져 있기 때문에 이걸 제외한 this를 활용하는 거야. this는 앞부분에 나오겠지. 그의 단서를 찾을 때 앞에서 배운 신호등 둘로 나누는 개념을 사용하면 훨씬 더 독해도 편해지고 단서도 잘 찾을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답을 찾으면 돼. 자, 단서 찾으러 들어가 보자. 기술은 의심스러운 이점이 있다고 했어. 그 두 가지 개념이 많은 정보를 사용하는 것과 적절한 정보만 사용해서 의사결정 과정을 간단하게 만드는 것, 이 둘로 나눠보자. 인터넷은 so that 구조 체크, 너무 많은 정보를 이용 가능하게 할 수 있어서 우리가 모든 걸 다 고려할 수 있다. 결정을 내리기 위해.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게 되고 마치 전조등의 불빛이 달린 거기에 딱 멎은 사슴처럼 정보에 눈이 멀게 된다는 거야. 자, 그럼 답이 삼 번으로 갈 수 있겠지. 정보가 너무 많은 것 때문에. 그 다음 계속 읽어보면은 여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 나오고 있어. 이것도 problem solution으로 볼 수 있겠네. 자, solution에서 one-eyed person 밑줄. 한눈으로 된 사람은 위에서 잡은 전조등의 불빛이 붙인 이 사슴 같은 눈이 먼 거에 반대말이 되는 거야. 해결책. 그래서 이 one-eyed person은 간단하게 분석을 하는 힘을 이해하고 그리고 의사결정자가 될 수 있대. 자, 그래서 여기 의사결정자가 될 수 있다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빈칸 부분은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는 게 되겠지. 완벽하게 정답은 삼 번이다. 삼십일부터 삼십사 번 빈칸 문제는 빈칸 문제 세 단계 일. 정보 찾기, 이. 단서 찾기, 삼. 답 찾기. 그 순서대로 들어가면 된다. 일. 정보를 찾아보자. but이라는 스킬이 있죠. 이 but은 아까 뒤집히는 역접의 가능성이 높아요. 신호 독해상 빨강 파랑이 나오겠네. 그 앞에서 haste makes waste. 서두르면 일을 망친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 멈춰 생각해라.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아라. 자, 이런 부분은 빨리 하면은 안 된다. 마이너스죠. 그러면 여기 빨리 해야 된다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 서두르도 그르치지 않는다. 정답 일 번이 되고, 그렇지만 정확한 단서를 한번 찾아볼까? but 뒤에 나오는 문장 읽어보면은 어떤 순간이 있어요. 시간에 걸리는 중요한 상황의 순간. when, when 체크하고. 어떤 상황이냐면은 빠른 판단과 첫인상. 아, 이렇게 나오네. 이 단서예요. 두 가지 단서를 체크하시고요. 이게 더 나은 수단을 제공했대요. 세상을 이해하는. 생존가들은, 세월호 생존가들은 이러한 교훈을 배웠고요. 빨리빨리 해서 생존할 수 있는 교훈을 배웠고, 자, 발달시키고 이걸 연마했대요. 이 기술. 어떤 인식, 기술을요? rapid. 이것도 빠른이죠. 빠른 인식의 기술을 발전시켰대요. 자, 이 세 가지가 단서가 돼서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삼십 번 빈칸 문제 삼십일 번과 똑같이 세 단계로 푸시면 돼요. 빈칸 문장에 in fact란 연결사 동그라미. 이게 부연을 나타내는 연결사인데 in과나 부연 연결사 나면 앞에 문장을 참고합니다. 앞에 문장에서 만약에 십 대들이 주요한 존중하지 않음 혹은 갈등, for가 with가 부모와 연결되는 거예요. 부모와 별로 갈등이 없다면 그들은 떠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집을 안 떠나겠죠. 가출 안 하겠죠. 근데 사실 빈칸이, 즉 집을 떠나는 것이 필요하다. 어느 정도 필요하다. 성장에. 자, 뒤에 계속 읽어보면은 이렇게 집을 떠나서 독립적으로 떠나서 따 살게 되면은 다시 부모를 사랑하게 돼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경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되고 다시 집밥을 먹으러 된장국이나 이제 뭐 김치찌개 엄마가 해준 게 그리운 거지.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거는 뭐가 필요한 부분일까 라고 골랐을 때 단서를 이렇게 하나, 두 개를 잡으면 답이 오 번이 나옵니다. 삼십삼 번 빈칸 문제 똑같이 세 단계로 해볼게요. 빈칸 정보 찾기. 사랑스러운 기법인데 아이들이 첫 번째 자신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게 하는 방법이 뭘까? 빈칸이래. 빈칸 찾아보자. 자, 한 이야기 Burno and Beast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 Burno and Frog를 원작으로 하는 거야. 원작에서는 성인이 개구리를 늪지에서 만나요. 그리고 좀 조용히 하라고 해요. 왜냐면 자신의 기도를 방해하니까. 나중에 이걸 후회한대요. 왜냐면 신이 들었을 수도 있잖아. 자, 이게 원작 내용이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하는 것은 아이들을 초대하는 거야. 뭐라고? 아이들 초대해요. 이 밑줄 쭉 치세요. 단서입니다. 아이들이 이 성인이 만날 수 있는 다른 동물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고 하고, 그리고 이 성인이 그들, 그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다른 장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어떤 사막여. 이 사막여를 어디서 만났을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의 상상력을 입히는 거죠. 스스로 이야기를 만들게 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효과적이라고 나오죠. 어, 뭐 할 수 있는? 아이들을 포함시킬 수 있는 뭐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드는 기술에. 아트는 여기서 기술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이 나오죠? 아이들이 너가 말하기 전에 이야기를 완성하게 도와라. 답 일 번. 삼십사 번 빈칸 문제. 빈칸 문장에 인간들은 빈칸하다. 자, 빈칸 찾아보자. 앞을 보면은 아이들이 무서워한대. 만약에 그들한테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로 돌아가라면. 부모들도 무서워한대. 만약에 그들이 손자들 세대로 돌아가라면. 자기가 익숙했던 거를 좋아한다는 거지. 다른 세대로 돌아가면 무섭다는 거야. 자, 빈칸에 들어갈 게 오 번. 자기가 익숙해진 것을 좋아한다. 고를 수 있고 그 뒤에도 단서가 계속 나와요. 자, 어떤 나이가 되면은 불안감이 나와요. 마이너스가 된대요. 언제? 갑작스런 변화가 왔을 때. 자, 갑작스런 변화가 왔을 때 무섭다는 거는 자기 익숙한 거를 좋아한다는 거야. 자, 이것도 두 번째 단서고. 마지막. 그래서 우리 문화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일부가 되고 우리는 싫어한대요. 뭘 싫어할까요? 우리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누구인지가 짧아지는 것을 싫어한대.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한 걸 좋아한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잖아. 답 오 번.
삼십팔 번 순서 삽입 문제도 단서를 먼저 체크하고 발견을 형광펜 쳐보자. this와 but이라는 단서를 찾았고, 자, 이것이 과거에는 효과가 있었대. 하지만 오늘날은 둘로 또 나뉘었네. 오늘날은 팀으로 하다 보니까 우리는 똑같은 사람을 원치 않는다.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읽어보고 일 번 뒤로 I found that, 난 뭘 알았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고용하고 싶은 거야. 고용주 입장에서는 고용하는 사람들을 자신과 비슷한 사람을 하고 싶어 한대. 근데 뒤에 뭐가 나와? 팀이 나오네. 팀에서는 어떤 사람은 리더가 되고 어떤 사람은 하는 사람이 되고 어떤 사람은 창의적인 힘을 가지고 어떤 사람은 영감을 주고 또 어떤 사람은 상상력을 주고 이런 식으로 다 다른 팀에 대해서 나오지. 자, 주어진 문장이 이 번 자리에 들어가서 this가 이 내용을 받아주고 이것이 과거엔 효과가 있었지만 오늘날은 팀으로 되기 때문에 그 팀에 대한 내용이 뒤에 다시 말해서 팀, 팀, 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정답은 이 번. 삼십구 번 순서 삽입 문제 역시 단서를 다 체크해두고 그 다음 들어가 보자. Imagine, 상상해보자. 그림들을 상상해보는데 그 그림들을 마음속에 가지고서, 자, that 지시사 맞죠? 그림을 그려보자. 너의 마음이 그리는 거. 그럼 그 마음이 그리는 거는 제대로 될 수가 없어요. 다르게 보여요. 곰돌이 푸를 그린다고 했을 때 제대로 마음속으로 이걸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다 이거야. 그 다음 게다가가 나왔어. 게다가 형광펜 별표. 게다가 다음에 너가 여러 번 뺏기면이 나와. 자, 앞에서는 마음으로 그린다고 그랬는데 상상으로, 여기서는 뺏기는 내용이 어때? 좀 다르지? 이렇게 다른 부분을 찾는 거야. 어, 이상하네? 이걸 느꼈으면 위에 주어진 네모 박스 부분을 들어가 보자. 그러나 너가 여러 번 뺏기면, 아, 뺏기는 내용이 여기 들어가지고 여러 번 뺏겼을 때 더 좋아지고 게다가 더 여러 번 뺏기면 더 좋아진다. 이런 내용이 연결돼야겠네. 그리고 연습이 완벽을 만든다. 왜냐하면 너가 발전시키기 때문에 어떤 기술을, 협력하는 기술을, 너의 마음이 인지하는 것을 신체 각 부분과 협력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연결까지 되어져요. 그래서 that과 this is because는 연결이 되지만 furthermore에서는 단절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이 부분에 넣어보니까 정답은 삼 번.